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너 반 찾을 수 있겠어? 이거 되게 중요한 문제인데 할 수 있어? 잠깐. 어떡해. 아.
이게 지금 뭡니까 지금?
제가 국민이가 지금 입학 또 용돈 받아가지고 지금 뭐 샀거든요. 신기한 건데 제가 이게 뭐야? 풍선이 뭐야? 오! 오! 오, 신기한데 국민 입학 용돈으로.
또 산 거 있는데? 이거 진짜 신기한 아이템이에요.
이게 날아간다고요?
진짜 잘 날아가요. 하나, 둘, 셋.
진짜 잘 날아가네. 제가 한번 날려볼게요.
제가. 이거 이제 진짜 해보고 싶거든요.
잠깐만, 지금 뭐 집을 망가뜨리려고 그래요. 날려볼게요.
네.
천천히 날릴게요.
오!
우와!
장난 아니야. 지금 눈에 맞을까 무서워서 물안경 썼거든요.
아니 근데 국민이가 이거 물안경 쓰는 이유가 있어. 아까 밥 먹다가 진짜 심하게 다쳤어요. 여기가 아까 엄청 빨갛고 여기 부었거든요. 입술이 부은 상태인데.
근데 많이 가라앉았는데?
근데 지금 많이 가라앉았는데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 지금 빨가죠, 여기. 부으면 안 되잖아.
그것도 있고 난 걱정되는 게 있어. 국민이가 과연 반을 찾아갈 수 있을까요? 학부모가 들어갈 수 있는지 모르겠거든요. 또 문제가 있어. 오늘은 아침에 10시에까지 갔잖아요.
이제 아침 내일 일찍.
내일은 8시 40분 정도까지는 가야 되거든요. 일찍 자야 될 것 같아. 빨리. 그리고 수업도 풀로 다 하거든요. 4교시를. 하, 긴장되는데.
지금 국민이가 발작하고 엄마가 지금 해롱해롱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지금 제가 일찍 일어나서 학교 가는 게 힘들거든요. 학교 가기 싫어요. <laughs> 이제 잠깐만, 지금 국민이가 학교 가기 전에 밥을 자기 안 먹어도 되냐고 약속해달라거든요.
엄마 밥 안 먹은다고 했어.
왜 갑자기 국민이가 근데 진짜 밥 먹는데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요. 학교에서 밥을 안 먹을 거야? 밥은 근데 떴으면 좋겠는데. 그럼 네가 선생님한테 얘기할 수 있어? 밥 안 먹을 거라고? 네가 얘기해? 그럼 그렇게 하자. 국민아, 근데 너 화장실 갈 수 있겠어? 야, 그래도 심하려면 가야 되는데. 그리고 어제 보니까 국민이 밥을 먹는데 목이 마른데도 물을 안 마시고 있더라고요. 국민 지금 물통 딱 들고 있는데 물 마실 거지? 지금 얘 긴장해가지고 지금 물도 안 마시고 지금 화장실도 못 갈 것 같거든요. 너 반 찾을 수 있겠어? 이거 되게 중요한 문제인데 할 수 있어? 너 몇 층인데?
2층.
2층에. 자, 들어갔다. 학교 들어갔어. 오른쪽으로 가야 돼? 왼쪽으로 들어가야 돼? 계단 올라가서. 그걸 모르겠어? 그럼 1학년 2반 찾을 수 있겠어? 1학년 2반이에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 진짜 너 혼자 할 수 있어? 네, 들어가 이제. 아, 같이 들어가도 되나? 아직 지금 국민이가 혼자 가기는 힘드니까 제가 조금은 따라 들어가줘도 그렇게 별말은 없는 것 같아. 저기 다들 앞에서 신발 갈아 신는 것 같은데? 다들 신발을 여기서 갈아 신거든?
왜?
여기에서 가라앉지.
여기서 갈아 신을 거라고, 신발을?
어.
이게 국민이가 엄마 없이도 혼자 스스로 다 해야 된다고. 오, 좋았어, 좋았어. 지금 다행히 교실까지는 따라 들어갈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이제 위치를 찾아야 돼, 국민. 1학년 2반. 위치 기억나? 위치가 어디야? 찾은 것 같은데 어떡해. 반은 찾은 것 같은데. 아, 너, 3번이야, 너? 아, 너 3번이었구나. 3번 맞는 것 같아. 이름이 가나다 순이니까. 국민 잘 들어가. 빠이빠이. 지금 되게 잘 들어갔거든요. 그나저나 큰일이 있는데 제 핸드폰이 안 보여. 나 핸드폰 어디 갔지? 왠지 이 느낌이 전화를 걸 수 있는 건가? 나 진짜 전화기 사라졌는데. 전화 안 받아. 어떻게 내 핸드폰 안 보여. 어떻게 하지? 이제 마리한테 전화해봐야겠어요. 제가 여기 있는 전화를 쓰게 될 줄이야. 오빠, <laughs> 제가 핸드폰을 잃어버렸는데 내 핸드폰 좀 찾아봐줘요. 나 지금 큰일 났어요. 모르겠어. 집에 1층에 있는지 지금 빨리 봐봐요, 지금. 아니, 차에 있나? 2분 뒤에 전화할게요. 어떡해, 내 폰. 어떡해. 진짜. 아, 어떡해. 아, 오빠 있어요? 차에 있어요. 아, 알았어요, 나중에. 진짜 폰 잃어버린 줄 알고 첫 등교부터 차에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진짜 정신이 없네, 정신이. 그래도 국민이가 생각보다 학교에 지금 잘 들어갔거든요. 너무 다행이에요. 아니, 근데 한 가지 걱정이 국민이가 왜 이렇게 밥을 안 먹으려고 할까요? 저번에 유치원 다닐 때도 밥을 안 먹고 싶다고 늘 얘기했었고, 캠프 갔을 때도 저는 처음에는 한식이 아니어서 안 먹는가 했더니 그게 아니었어. 학교에서 밥 먹는 것 자체가 좀 스트레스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초등학교는 일단은 12시 10분에 밥을 먹고 그냥 집에 오는 거니까 일단은 꼭 먹지 않아도 된다고는 했는데 왜 밥을 안 먹고 싶어 하는지를 지금 잘 모르겠네요, 진짜. 아니, 근데 왜 말이야가 안 오죠? 운동 가야 되는데. 저 운동 좀 데려다 주세요. 아, 진짜 개학 첫날부터 핸드폰 잃어버릴 뻔했네요.
엄마가 이상하네요, 지금.
내 폰 드디어 다시 만나게 됐어.
국민이가 정신을 못 차리는 게 아니라 엄마.
제가 지금 학교 가는 게 적응이 안 돼요, 여러분. 지금 저는 운동을 왔고요. 완전 대박 지각했습니다. 첫날부터 장난 아니네요. 원래 지각 안 하는데. 학교에 왔고요. 지금 점심시간인지 애들은 뛰어놀고 있는데, 아, 학부모님들이 아무도 없네? 1시인데 엄마들이 아무도 없어요, 지금. 저희 동네 분만 지금 오셔 있거든요. 지금 일단 1시가 됐는데 내려오는 건가? 아직 안 내려왔거든요. 아, 문 앞에서 기다려야겠어요. 우메! 혼자 잘 내려왔네? 우와! 학교 어땠는데? 밥은 어떻게 했어, 밥? 아니, 안 먹어도 돼. 한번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얘기 좀 해줘, 진짜. 너 쉬는 시간에 친한 친구 절친이 찾아왔다며.
아니, 안 왔어.
학교 생활은 어땠는데 얘기 좀 한번 해봐. 어머, 궁금해.
근데 잠깐만, 왜 휴지랑 물티슈 들고 왔어? 학교에 놔두고 와야 되는데. 무겁잖아, 들고 다니면. 사물함 없어? 사물함 니 거? 너 사물함에 놔두고 와야 돼, 알았지? 너 그 화장실은 갔어 오늘?
아니?
안 갔어?
어.
너 쉬 엄청 마려운 거 아니야? 저기요, 이야기 좀 하세요. 저기요! 일단 그래도 다행히 첫날 등교는 나름 잘한 것 같아요. 뭐 나름 적응 잘한 것 같은데요? 아빠가 데리러 온다 했는데 그냥 걸어서 가겠다며 지금 오르막길을 걸어서 올라가고 있거든요. 근데 조금 이상한 게 있어. 왜 우리 말고는 나오는 사람이 없었지? 우리 동네 친구 말고는 아무도 안 나왔잖아. 다른 친구들은 그냥 반에 있었어, 국민아? 세상이 저를 왕따시키고 있나요? 왜 나만 지금 1시에 온 건지 잘 모르겠는데 다른 친구들은 돌봄을 하는 건가? 뭐지? 여러분들 지금 1학년인 친구들 도대체 학교 점심 먹고 뭐 하는지 댓글 좀 남겨주세요. 왜 나만 있지? 지금 시시시 이렇거든요. 지금 화장실 못 가가지고 심하렵다고.
아?
빨리 화장실로 가. 너 줄 서기 싫어가지고 너 지금 화장실도 안 갔잖아. 빨리 갔다 와. 이제 시원해?
김치도 먹어봤어.
너 밥 좀 먹었어? 김치랑 또 뭐 먹었는데? 뭐 나왔는데 오늘?
밥도 미역국이랑 같이.
밥 몇 숟가락 좀 먹었어? 진짜 얼마나 먹었는데? 근데 오늘 진짜 미역국 나온 게 맞거든요. 제가 식단 하기로 했거든요. 아빠다! 아니 근데 나름 재밌었대요 오늘.
어, 진짜요?
그치 국민아, 너 재밌었다고 했잖아.
국민, 오늘 처음으로 학교 수업해봤는데 어땠어?
쓰였어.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
아주 쓰였어.
친구는 사귀었어?
아니?
너 분명 친구랑 얘기했을 것 같은데?
아니야, 안 사귀었어.
눈빛 보니까 사귀었네. 몇 명 사귀었어, 몇 명?
아니야. 야, 왜?
지금 보니까 지금 굉장히 대화를 많이 한 것 같거든요. 이제 국민이 학교 생활 잘할 수 있도록 화이팅 해주세요. 그럼 안녕!
아니요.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it out. It's only water.